응, 와, 와. 내가 잡아주지 뭐. 와라고 찍을게. 어.
카메라가 흔들려. 이제 이게 흔들려서 찍혔어. 어머, 아니, 이게
동영상 데리고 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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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뭐 내 카메라. 주렁주렁 되지 아니지, 자기가 먼저 가야지.
아, 일로 가, 일로, 일로 가야 찍지.
이, 이, 일로 가야 이 큰 다리가 보이지. 일로 가면 뭐가 보여?
흔들지 말고 찍어주세요.
거기서, 거기서 그만 가고.
응, 많아.
아, 좋은 거네.
찍어주세요. 같이 찍자.
자, 포즈, 포즈.
아이고, 자, 배경 나오게요. 예.
몇 분이세요?
세 사람요.
가운데 분 앞으로 들어오세요.
여기 어디로 들어가?
네, 얼굴 가리, 예.
가, 얼굴이 나오라가.
바짝 붙으시고, 더 가깝게 더 바짝 붙어요.
아, 따 겁나 정성스럽게 해주시네.
더 붙어요.
저 뒤에 배경이 나오나 보지? 저기 나와.
아유, 저걸 올라갔어.
야, 여기, 여기 서 있어 봐봐. 어머.
동영상 찍고 있어요. 동영상.
여기 서 있어. 저기
에이, 나는 사진 안 찍어.
내 거를 좀 세워서 찍어봐.
예.
내 거, 내 거, 나 독타전.
잠깐만.
동영상. 만세. 여기까지 통.